가족여행 준비하시나요? 가족여행지 추천해드릴게요. 오늘은 양평으로 가족여행을 가요. 동생이 늦어서 제가 먼저 도착했었는데요. 빵을 사놓으래서 사놨더니 한 입 먹고 안 먹네요. 저렇게 항상 짐을 많이 들고 다니는 동생, 귀엽지만 너무 귀찮을 때도 많아요. 예전에는 기차 안에서 음식도 팔고 음료수도 팔았었는데 그건 이제 안 파네요. 그 시절이 그립긴 해요. 가족여행 멀리 가기 부담스러우실 땐 양평만한 것이 없는데요. 그 중에서 블룸비스타 추천합니다. 이십만 원 채 되지 않는 가격으로 패밀리룸에서 묵을 수 있고 창밖 view가 정말 멋있어요. 남한강 view를 보면서 힐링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룸도 따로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들 있는 분들도 편안히 놀러 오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호텔방 크기의 몇 배 수준이고요. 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샤워할 때도 경치 감상 가능하고요. 이것이 불편하신 분들은 창문 블라인드를 닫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우나 그리고 헬스 시설도 최상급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숙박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고요. 이제 여행을 오는 저희들의 목적이죠. 먹거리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요? 문리버, 몸보신을 위한 오리 백숙집입니다. 현지 택시기사님 추천으로 여기 왔어요. 이미 전국에서도 유명한 곳으로 알려졌더라고요. 사인도 벽에 많이 붙어있고 오리에 열세 가지의 한방약재와 영양밥을 넣고 압력솥에 한 시간 동안 푹 끓인 보양식입니다. 오리 잡내 하나도 없고 퍽퍽하지도 않고 연계처럼 부드러워요. 오리 못 드시는 저희 어머니도 인정하신 맛집입니다. 저도 여기 와서 오리는 처음 먹어보는데요. 처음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맛에 반했어요. 고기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영양밥을 넣어서 죽처럼 끓여 먹으면 되는데요. 파전 크기도 보이시나요? 이 손의 몇 배 이상 되는 크기예요. 파와 해물의 양도 압도적입니다. 저녁에는 가족끼리 모여서 넷플릭스로 영화 보고 잤어요. 다음날 아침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조식 먹으러 가야죠. 조식의 구성이 정말 알찹니다. 해장국도 있어 어제 술 드신 분들은 해장도 가능하십니다. 빵은 구워 먹어야 제맛이죠. 이상하게 조식만 오면 평소에 안 먹던 시리얼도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담다 보니 욕심이 나서 또 한가득 담아왔네요. 부모님은 사우나 하시고 오셔서 개운하게 식사하셨어요. 이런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이제 저희는 숙소 체크아웃을 하고 삼화사 계곡을 잠시 들렸어요. 계곡에서 놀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태풍이 오고 난 거에 비해서 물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점심은 옥천냉면에 왔습니다. 냉면만 팔아서 건물을 세운 전설의 집입니다. 매주 수요일은 휴무일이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여기는 특이하게 완자와 편육이 있어요. 둘 다 드시고 싶으시면 반반 세트로 시키시면 됩니다. 음식 온도가 따뜻하지는 않은데 매력 있는 맛이에요.
새우젓과 무김치를 올려서 한 입 먹으면 이 맛에 반합니다. 이 맛에 온지요. 완자는 간이 세지 않고 담백합니다. 옥천냉면은 함흥냉면과 막국수 그 사이에 있는 맛이라고나 할까요? 평양냉면같이 슴슴한 게 정말 매력 있어요. 이런 게 한번 맛들면 계속 생각나는 거 아시죠? 비빔냉면은 소스가 정말 감칠맛이 납니다. 여기에 편육이나 완자 같이 올려서 먹으면 정말 최고의 조합이죠. 냉면 좋아하시면 강추. 그리고 후식 안 먹으면 섭섭하죠. 이제 후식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양평에 제일 유명한 스타벅스 건물이 있는데요. 이제껏 본 스타벅스 건물 중 제일 큰 것 같아요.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만한 view를 다 즐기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스타벅스 베이커리 보셨나요? 전 여기 와서 이렇게 많은 디저트 종류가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스타벅스 빵 퀄리티 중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루프탑 같은 곳도 있어서 날씨 좋으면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숨 쉬어갈 여유 찾고 싶지 않으세요? 여유가 살아있는 곳, 그리고 힐링되는 곳, 양평입니다.